볼게요. 일단은 다음처럼 문장 성분, 문장 안에서 문장을 구성하면서 일정한 문법적 기능을 하는 각 부분을 문장 성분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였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제 절이랑 구랑 이 차이들 좀 주의해야 됐던 거 있었죠. 그래서 구랑 절에 대한 차이, 어떤 차이 있었는지 기억나나요?
음,
어, 어떤 게 주어랑 서술어를 갖춘 거라고 했어?
철이요.
그치. 그래서 절 같은 경우에는 주어와 서술어로 완벽한 이제 문장을 갖추고 있는 것을 절의 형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주술, 어, 주술 관계에 있다라고도 같이 한번 봤었죠. 주술 관계. 그래서 내용이 나와져 있죠. 네, 그러면서 이제 문장 성분 구별하는 것들이 있는데 품사랑 문장 성분이랑 어떻게 구별하면 돼요? 품사는 당연히 사로 끝나는 것들. 그래서 각 이제 기능의 의미에 따라서 구분하는 기준이었고, 문장 성분은 문장에서 어떤 문법적 기능을 하는지 이걸로 이제 따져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품사, 특히 단어 같은 경우 우리가 품사를 구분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었죠. 어, 그치.
아,
형태, 기능, 의미. 음.
어,
그래서 품사 기분화, 품사 구분하는 기준이 다음과 같았는데 잘 기억하고 있나요? 동근이만 기억하면 다 기억하고 있을 거라.
네?
어, 동근이가 제일 많이 못 봐서. 네, 형태로 나누면 뭐랑 뭐로 구분되어 있었지?
형태로 나누면 가변어와 불변어.
음, 그치. 불변어랑 가변어로 있었죠. 가변어에 뭐 있었어, 세이야?
어, 동사, 형용사.
그치. 동사용에서 용언이라고도 했었죠.
서, 네네.
그치. 그리고 불변어에는 민서에 뭐 있어?
불변어요?
음, 음, 그리고
체언. 그리고 동, 그, 어? <laughs> 체언이랑,
동원, 동원.
어? 독립, 독립원인가?
어, 그치. 그것도 있었고.
또 있어요?
어, 네 개, 네 개 있어요.
아,
아, 용언 빼고 다예요? 잠깐만요.
어, 영어 빼고 다.
아, 그러면 체언.
아, 수식어.
어, 그치.
왜 이래?
체언, 수식언, 독립언.
체언, 수식언, 독립언, 그리고 그 뭐냐, 관계언.
아니에요.
어, 있었죠.
<laughs>
아래
어, 잘 기억해야 돼. 어, 또 안 적어줘도 될까?
네.
아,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어, 예. 그래요. 그 특히 관계언의 조사에서 여러 가지 조사들 나와져 있었잖아요. 주격 조사에 뭐 있었어, 현준아?
그렇죠.
음.
이가 에서 을
그치, 목적격 조사는? 그치, 목격 조사는?
이가 이다 을
서술격 조사는? 관형격 조사는? 부사격 조사는?
에서 뭐와 과
음? 에게,
에게
보다, 어, 이런 것들이 있었죠.
물 뭐
어, 성원아, 호격조사 뭐 있어?
아야.
어, 이런 것들 이제 확인하면 되겠죠, 그쵸? 어, 잘 알고 있지? 또 쌤이 이거 확인 안 했더니, 예, 어, 네.
네. 아, 저, 네.
무슨
네. 네, 네, 그런 것들 이제 기억해 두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품사는 의미에 따라 나눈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거 단어의 성질, 의미에 따라 나눈 것이고, 문장 성분은 역할, 기능에 따라 나눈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으로 있어서 다음처럼 내용이 있었죠. 일단 주성분의 주어는 주체가 되는 거, 동작이나 성질 상태의 주체가 되는 거. 그리고 서술어는 동작이나 성질이나 상태를 풀이하는 기능을 하는 거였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유형을 잘 알고 있어야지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얘들아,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 서술어의 형태만 여기다가 더 적어볼까요? 서술어의 형태.
음.
어, 외웠던 거 그대로 얘기해보면 되죠. 효종아 얘기해볼까? 효종이 시험을 못 봐가지고. 네.
동사, 형용사,
그치. 그리고 그치. 동사, 형용사, 그리고
체언 플러스 이 이다?
어, 그치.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이다. 그치. 어, 체언에다가 같이 적으면서 볼게요. 서술격 조사 이다 이제 결합하는 거. 그리고 두 가지 더 있었어, 효종아.
본용언
그치. 본용언에다가 보조용언, 그리고
다음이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그치.
어, 그럼 이렇게 잘 알았어.
서술절까지. 또 일단 오늘까지 하면은 더 잘 기억날 것 같지 않니?
예.
네. 그래서 이제 서술의 형태로 다음처럼 할 수 있었죠. 그럼 얘들아, 여기서 우리가 동사, 형용사 있으니까 뭘 알아야지 돼요? 동사랑 형용사 구분하는 기준을 알아야지 된다라고 했어요. 동사랑 형용사 이거 어떻게 구분했었지, 지은아?
네?
동사랑 형용사 어떻게 구분했었지?
그, 그거.
응.
과정?
맞아. 이게 동작이랑 성태, 어, 동작을 나타내는지 움직임 아니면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지 이걸로 구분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제 조금 수준 높게 외우려면 동사, 동작 나타내는 거 말고 과정도 같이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늙다 가지고 예시 들었던 거 기억나지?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로 확인하면 되죠. 그럼 얘들아, 어찌하다는 동사, 형용사, 체언에다 서술격 조사, 이다 이 세 가지 경우에 어떤 거에 해당하는 걸까요?
무엇,
어, 무엇이 어찌하다는?
어,
음, 동사.
동사?
그치, 동사, 동사. 어, 어찌하다, 어떤 행동을 하다.
아, 그러네.
그치, 그치.
아, should.
음, 그래서 동사가 나오면 어찌하다 유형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렇게 문제로 제시해놔서 같은 유형이 아닌 거를 고르게끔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동사랑 형용사 구분하는 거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풀면 되겠죠. 어, 어떠하다는 뭐가 되겠어?
어,
형용사. 무엇이다는요? 어, 체언에다가 서술격 조사이다 결합하는 거.
그래서 해당하는 내용들이 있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서술어랑 관련해서 뒤에 아마 나와져 있을 텐데, 네, 뒤에 얘들아, 어, 육십육 쪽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 먼저 볼까요? 서술어의 자릿수랑 관련해서 있는 내용이 있어요. 특히 한 자리 자리, 한 자리 서술어는 뭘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치,
음,
주어.
주어를 필요로 하는 거였죠. 두 자리 서술어는 다음과 같이 나올 수 있는데 주어에다가 목적어까지 요구하는 거, 그럼 서술어가 타동사가 되는 경우겠죠. 아니면은 주어에다가 필수적 부어, 부사어를 요구하는 경우, 아니면 주어에다가 보어 요구하는 경우. 그래서 보어 일단은 서술어가 모여야지 됐었어, 동근아.
네?
보어가 오면은 서술어가 모여야 돼. 그치, 되다 아니다.
되다 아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얘들아, 주격조사랑 복격조사 둘 다 어떻게 쓰여요? 어, 이가로 쓰이잖아요. 그래서 주격조사랑 복격조사 주어랑 보어 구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 했어요?
그,
그치, 서술어가 되다 아니단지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항상 시험 문제 풀 때 서술어 먼저 확인하는 게 편해요. 서술어가 몇 자리 서술어인지 그리고 되다 아니단지 이거를 먼저 확인하면 앞에 있는 문장 성분이 조금 더 쉽게 찾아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먼저 확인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네. 그리고 세 자리 서술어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유형이 되겠죠. 주어에다가 목적어랑 필수적 부사까지 요구하는 경우. 그래서 이것들 관련해가지고 또 이따가 문제도 같이 뒤에서 더 풀어볼게요. 앞으로 넘어와가지고 나머지 이제 문장 성분 볼까요? 그럼 얘들아, 목적어 같은 경우 나와져 있는데 목적어는 여기서 중요한 건 대상이 되는 거였죠. 대상. 내가 누구를 무엇을 해당하는 거. 그리고 보어는 되다 아니다라는 서술어를 꼭 필요로 하는 복격조사 이가가 결합해서 그 앞에 위치하는 거. 그래서 각각 얘들아 주격조사 떠올려 볼까요? 주격조사 이랑 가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지.
에서.
그치? 께서. 그리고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었는데 하나 더 있었죠. 어떤 경우?
에서.
그치? 에서까지. 에서는 단체, 단체를 나타내는 경우.
아,
음. 우리 회사에서, 회사에서 뭐 워크숍을 개최했다 이러면은 개최했다에 호응하는 주어가 회사에서가 되니까 이렇게 단체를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에서도 주격 주어로 기능할 수 있다더라. 이런 좀 특이한 경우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동훈아, 에서 이거 이해가니?
네.
그치? 근데 정말 흔치 않은 경우니까 웬만하면 부사어로 다 확인하면 돼요. 왜냐면 에서는 보통 부사격 조사잖아. 네. 그리고 서술격 조사에는 이다 이제 서술격 조사, 네, 그것도 써놓을게요. 서술격 조사에는 이다 있었고, 목적격 조사에는 뭐 있었어요? 그치, 을를 있었죠. 보격조사는 이가 이렇게 있었던 거. 그럼 얘들아, 밑에 있는 문제들 한번 지금 풀어볼까요?